농부클라쓰! 안녕하세요, 농클티비의 최PD입니다. 자, 오늘은 능력별로 하수, 중수, 고수들이 비료 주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촬영해 보았습니다. 재미삼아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바로 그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하수는 이렇게 비료를 준다. 세월아 네월아 해는 넘어가고 있다. 내일 또 비료를 줘야 된다. 중수는 이렇게 비료를 준다. 손은 눈보다 빠르다. 무조건 오늘 안에 끝내야 된다. 고수의 손은 보이지가 않는다. 빨리 끝내고 막걸리를 적시러 가야 되기 때문이다. 막걸리 한 잔.